나이가 들수록 아침마다 피로가 쉽게 느껴지고 근육도 점점 줄어드는 것 같으신가요? 오늘은 근육 감소를 막고 활력을 되찾는 아침 루틴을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가벼운 스트레칭입니다. 잠에서 깨어난 몸을 천천히 풀어주면 근육이 깨어나고 혈액순환이 좋아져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단백질 섭취입니다. 두부, 달걀, 두유 등 쉽게 섭취할 수 있는 단백질을 아침에 챙기면 근육 손실을 예방하고 에너지 공급에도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, 짧은 걷기나 가벼운 조깅입니다. 20에서 30분 정도 걷기만 해도 근육과 관절을 활성화시키고 피로감이 줄어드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꾸준히 실천하면 몸이 가벼워지고 하루 종일 활력이 살아납니다.